샤, 안녕하세요. 프라샤입니다. 오늘은 이제 새로 나온 오디세이 라구를 까볼 텐데요. 일단 이거 아니면 이거를 사려고 하는데 이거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주니까 깔끔하게 사주고, 자, 이제 제작소 가가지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개를 기본적으로 주는데요. 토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건데, 뭐 저는 다른 거는 있어가지고 그냥 요로요로한 거 교환이 가능하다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20개 한번 까볼게요. 일단 이렇게 스킨 하나씩 주는 것 같고요. 한 번에 깎게요. 나머지는 바루스, 트타, 징크스, 트린다미어, 람머스, 말파이트, 앨리스, 블라디, 켄, 보석, 보석, 마이, 노틸, 라이즈, 자크, 올라프, 제드, 쓰레쉬, 나서스, 레오나, 보석. 여기까지고요. 뭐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Is a ghost town.